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드라이버, 어, 마침 이제 깨진 드라이버가 하나가 있어서 이 드라이버 내부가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정확하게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드라이버가 보면 대체적으로 요즘에는 좀 좋다 하는 드라이버들은 이제 투피스 구조의 드라이버도 있고 뭐 쓰리피스, 포피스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드라이버 안에 헤드 구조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어, 이 반쪽만 요, 요 정도만 잘라내면은 이 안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게 소재가 굉장히 딱딱한 소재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이 장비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에서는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눈으로만 보고 본인 클럽을 이런 일을 이렇게 하는 거는 안 하기를 바랍니다. 한번 잘 잘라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야, 이거 씨, 좋아요와 구독이 많이 생겨야 될 것 같아. 엄청 힘드네. 야, 이렇게 짱짱한데 이게 왜 깨져? 페이스가 만약에 안 잘리면은, 이 티탄이라 안 잘리면 그냥 뽀개버려야 돼. 진짜 단단하다. 페이스는 처음 잘라봐.
A few inches later.
야, 그냥 딴 거 찍을 걸 그랬다 이거. <laughs> 많이 잘렸어요. 생각보다 페이스가 엄청 단단하네. 두껍다 페이스가. 어? 어우, 땀.
One eternity later.
쉽게 나갈 줄 알았더니.
됐다. 와, 대박이다. 이 페이스를 자르는 건 조금 무모한 짓이었어. 이렇게 됐어 지금 페이스. 지금 보면은 우리가 페이스가 굉장히 얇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보면 이쪽 부분 어딨지? 이쪽 부분이 이제 헤드 실질적으로 공이 맞는 페이스면이고, 이렇게 되겠죠. 페이스면. 대부분의 분들이 보면은 고반발이 됐든 공인 헤드가 됐든 이 부분이 가장 얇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고, 제일 얇은 부분은 위에 크라운 부분이죠. 크라운 부분, 그 다음 아래쪽 솔 부분, 그리고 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요 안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정교하게 용접이 돼 있는 이제 헤드들이 있습니다. 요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을 보면은 용접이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 말끔하게 이제 용접이 돼야 진공 상태가 유지가 돼서 공을 쳤을 때 이 압이 그대로 공을 튕겨주는 효과를 더 극대화 시킬 수 있고, 지금 이 헤드 안에는 이게 오래된 헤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용접을 하고 나면은 여기 용접 부스러기들이 이 안에 굴러다니면서 이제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에 젤이 들어 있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이물질들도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그런 이물질을 이렇게 꼭 붙여놔서 소리가 나지 않게끔 해주는 이 용액이고, 예전에 제가 그 생활의 달인 거기에서 이제 무게를 빼내는 작업이 이거를 녹여내, 녹여서 빼내는 작업을 했었던 거고, 이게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는 안에서 소리가 났을 경우에는 다시 또 작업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하는 작업은 아니지만, 그때는 불가피하게 이제 무게를 일 그램이라도 빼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작업도 이제 가능하다. 그런 거 이제 설명드리고자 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렸던 거고, 될 수 있으면은 여기에 액체를 더 넣으면 넣지 빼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라고 보시면 좋겠고, 겉은 이렇게 뭐 색이 뭐 다양한 색으로 있어서 화려할 수 있겠지만 안쪽은 보면은 그렇게 화려하지가 못하고, 그 전에 제가 아이언 샤프트 한번 잘라서 안에 녹이 난다 했는데 얘는 노-, 부식은 안 됩니다. 소재들이 티탄 소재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깔끔하게는 돼 있으나 색이나 이런 별도의 이렇게 뭐 돼 있지는 않, 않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투피스 구조의 헤드는 어떤 거냐면은 이 페이스면 하나, 이 전체가 이제 하나로 만들어지는 게 투피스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용접을 해서 만들어낸다 그랬을 때는 이제 포피스 구조가 되겠죠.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용접 부위가 요 앞쪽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이거 투피스 헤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투피스와 포피스의 차이는, 투피스 같은 경우는 이 페이스면만 용접을 했기 때문에 안에서 이 부수적으로 용접이나 이렇게 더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공기층이 더 매끄럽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용접 부위가 굉장히 많아서 안에가 많이 울퉁불퉁하다라면은 공기층도 불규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헤드라고 볼 수 있는 거는 포피스, 투, 쓰리피스보다는 투피스 헤드가 가장 좋은 헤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침 이제 저도 이렇게까지 힘들게 잘릴지 몰랐었는데 이 위에 부분이 많이 깨져 있길래 금이 가 있어서 아랫부분을 간단하게 자-, 잘라내면은 쉽게 이렇게 될 줄 알고 시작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 바닥면, 솔 부분보다는 이 페이스면을 잘, 자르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그만큼 이 드라이버 헤드가 쉽게 이제 깨지는 헤드가 아니고, 어, 이 페이스면이 내 생각보다는 조금 두꺼울 수도 있다. 그걸 이제 알 수가 있었고, 이제 이 정도 두께면 그렇게 두꺼운 건 아니지만 이 말이 또 꼬였어. 전체 헤드 전체에서는 이 페이스면이 가장 두껍다. 그, 그 정도로 이제 소개해드리고, 이제 다음번에 또 이런 비슷한 기회가 된다라면은
아이언을 반으로 갈라는 것 같아요.
아이언?
이 뭔 개소리야!
힘들진 않아. 아이언이 더 쉽지, 연철이니까. 그래도 뭐 원한다면은 <laughs> 자르겠는데 굳이. 그래서 오늘은 이 깨진 헤드를 가지고 안에 내부를 보기 위해서 음, 조금 고생했습니다. <laughs> 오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뭐 좋은 정보라기보다는 안에 구조가 이렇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이제 보시고 이제 궁-, 궁금했던 분들, 아니면 알았었어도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